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굿메신저입니다. 오늘은 기억술의 대가가 알려주는 공부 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공부한 내용을 오랫동안 기억하기 위해서는 같은 내용을 여러 번 머릿속에 집어넣는 입력 작업이 필요합니다. 입력을 했으면 그 입력한 내용을 머리 밖으로 끄집어내는 출력하는 것도 자주 했을 때 공부한 내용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 입력하는 방법, 일명 3사이클 반복 속습법, 쉽게 3번 빨리 공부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출력하는 방법, 1분 쓰기, 1분 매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분 쓰기는 어느 한 주제, 분야를 내가 얼마나 자세히 깊이 알고 있는지 확인할 때 쓰는 거고요. 우리의 뇌는 체계적으로 정리하면서 머릿속에 집어넣을 때 그런 것들을 선호를 하거든요. 1분 매핑은 체계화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분이라는 시간을 둔 것은 어떤 마감 전략, 즉 우리의 뇌가 최대한 집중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시간을 제한을 둔 것입니다. 1분 쓰기와 1분 매핑 방법을 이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은 스톱워치, 필기도구, 그리고 A4 용지입니다. 먼저 1분 쓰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3번 빨리 공부법을 끝내고 복습할 때 그 다음날 아침에 하는 것을 저자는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내가 공부한 내용의 핵심 키워드나 문장을 쓰고 거기에 관해서 1분 동안 단어가 아닌 문장으로 써 내려가는 겁니다. 최대한 막힘없이 문장으로 써 내려가면 되는데요. 급하게 쓰는 거기 때문에 법이 틀리거나 좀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에 개의치 않고 최대한 빨리 써 내려가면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은 도저히 문장이 생각나지 않고 핵심 단어라든가 키워드만 생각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나 키워드라도 써 내려가면 되고요. 어떨 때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싶으면 아, 어저께 내가 공부를 했는데 이게 뭐지 뭐지 쓰다 보면 생각날 거야 하고 최대한 떠올리려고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1분이라는 시간이 끝났을 때 1분 동안 막힘없이 썼거나 여전히 쓸 내용이 있다면 일단 합격입니다. 그 분야에 있어서 아, 내가 상당히 자세히 깊이 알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족스럽게 썼던, 쓰지 못했던 이때 우리의 뇌 상태는 아, 이게 쓴 게 맞나? 혹은 아, 아까 생각이 안 났는데 뭐지? 궁금하다. 이런 호기심이 발동한 상태입니다. 이때 1분 쓰기를 했던 주제에 관한 내용을 한번 빨리 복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만족스럽게 썼던 분은 아, 그래, 맞구나, 내가 잘 썼구나 하고 기분 좋은 경험을 하실 수가 있고요. 좀 부족하게 쓰신 분들은 아, 그랬지, 이걸 빠뜨렸네 하면서 역시 지적 호기심을 만족하는 기분 좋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 내용을 빠르게 봤으면 다시 한번 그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1분 쓰기를 하시면 됩니다. 아까보다 좀 더 자세히 쓰실 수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분 매핑은 용어 그대로 어떤 연관성 있는 내용들을 머릿속에 자리 잡을 때 쓰게 됩니다. A4 용지는 가로로 놓고요. 용지 맨 중앙에 네모칸을 치고 쓰고 싶은 핵심 키워드를 씁니다. 거기에 연관된 단어들을, 키워드들을 주변에 써 내려가는 것이죠. 고려 초기 문화에 대해서 쓰고 싶다. 그러면 고려 초기 문화를 가운데 칸에다 써놓고 여기에 연관된 유물, 장인 이런 키워드를 채워 나가면 되겠죠. 막 써내려가다가 생각이 잘 안 날 때면 그냥 작은 동그라미를 쳐놓고 최대한 다른 것들을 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1분이라는 시간을 끝냈을 때는 서로 연관이 있는 키워드끼리 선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이런 키워드, 키워드, 또 다른 키워드를 한 주제로 묶을 수가 있다면 큰 동그라미를 쳐서 분류 작업을 해 줍니다. 그러고 나서 아까 생각이 나지 않아서 동그라미로 쳐놨던 부분, 혹은 아, 여기에 이런 부분이 빠진 것 같다 생각나는 거 있으면 계속 써내려갑니다. 1분이 지난 후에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도저히 이제 더 이상 쓸 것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때 상당히 체계적으로 머릿속에 들어가게 될 뿐만 아니라 부족한 부분이 있나, 혹은 아까 빈칸 못 채운 부분이 이게 뭐지 하고 호기심이 발동하는 모드가 됩니다. 1분 매핑을 했던 범위를 빠르게 복습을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1분 매핑할 필요는 없고요. 정하고 싶다면 하시면 되겠죠. 책에서는 여기까지만 설명을 해두고 있는데요. 1분 쓰기와 1분 매핑은 서로 혼용하면서 쓸 수가 있겠죠. 1분 매핑을 통해서 키워드들을 막 나열해 놓고서 그 중에 내가 어떤 부분을 확인하고 싶다, 얼마나 내가 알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그 키워드를 가지고 1분 쓰기를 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를 이렇게 혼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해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머리에 부하가 걸리니까요. 복습하는 거니까 길게 시간을 갖지 마시고 적절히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우리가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 때 아, 이거 분명히 내가 아는 내용인데 뭐였지? 이런 것들이 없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해를 했으면 이것을 기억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1분 쓰기와 1분 매핑을 통해서 내가 현재 뭘 모르고 있는지 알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 이걸 메타인지라고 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과 그리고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이 내용은 어떤 공부에도 적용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니까요. 꼭 이용해 보셔서 여러분들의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응원합니다. 프나온.
From now on 함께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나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내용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